4, 4, 4. 뒤쪽에 ENTEI 보이십니까? ENTEI. 이쪽을 봐도 ENTEI. 동서남북 어디를 봐도 ENTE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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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NTEI. 금일 4시부터 7시까지 ENTEI 대량 발생 special raid가 찾아왔다. 4시부터인데 저도 4시 반, 4시 반부터 아주 열기가 뜨거워요. 예, 날씨가요. ENTEI 때문에 이렇게 덥나요? 너무 더운데 뒤쪽으로 보시면은 아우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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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9개 싹 다 ENTEI. 39개 싹 다 ENTEI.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. 길 건너서 바로 합류를 해야 돼요. 이상했어. 아, 대부 슬쩍 들어가야겠다.
개처 확인하고 들어오세요.
몇이 백인데요?
너 몇십 그랬죠?
1984? 1984.
네, 좀 그거래요.
87? 87, 87.
아, 80대, 80대. 70대에서 80대.
1984.
3,
진나시구만.
아이패드를 셀룰로
오케이. 환샷.
코스가 너무 많이 들어.
오늘 저번보다 일단 사람이 적은 것 같아요.
이거 보통 까가지고 그때. 아,
아, 빠요. 느려서.
어쩔 수 없어. 아, 이거 모르고 스킵했다. 야, 이게 버릇된다. 아, 씨.
그거
이거 버릇되네요, 이거.
저도 이거
솔직히 최근에 알았거든.
이게
막볼. 튀어, 튀어, 튀어. 네 번째 판이었고. 아, 잡긴 다 잡아야 되는데 말이야. 와, 나도 진짜 포고충이긴 한가 봐. 나 저분들 다 포고인 줄 알았어. 아니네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 스트레스 오늘 너무 받아, 입만 때문에. 멘탈 날라갈 것 같아. 아.
내가 한 6마리 남겨놨는데 네가 키웠어. 잠깐만. 6마리 키우면 다 이 말이야. 잠깐만. 아씨, 파인이 없어. 아, 파인 내놔. 아니, 이거 다 GPS가 너무 튀네. 100%도 나왔고, 여러분, 역백도 나왔고, 나 이로치도 나왔고. 아, CP 났네요. 44. 아, 그냥 잡을까? 야, 이거 체육관이 멀대? 잠깐만요, 선생님. 어? 이거 뭐야? 야, 뭐야, 이거?
야, 이거 뭐, 야, 이거 뭐, 이거 왜 다시 참가가 돼요?
생겼어요?
저 이로치 나왔는데, 파인 없어가지고 다시 했는데, 이거 RAID 배틀 안 되네요?
그 아까 전에도 쪼미님도
아, 그냥 지금 사탕 3개 때문에 날린 거예요?
응. <coughs> 아, 이런 줄 몰랐지. 이런 줄 몰랐죠. 이게 뭐야? 이거 원래 다시 아니, 그냥 돌리고 이제 하려고 했는데.
코드를 쳐보자 그러면.
아, 다시 또 갈게요. 코드 뭐죠?
꼬꼬
뭐였지? 꼬레꼬레 꼬부기?
아니, 나 꼬부기 꼬레꼬레.
꼬부기 꼬레꼬레.
아, GPS
아니 형 이거 아니잖아. 그거 들어간 거 아니야?
꼬레꼬레 99였나? 꼬레꼬레 꼬부기 꼬레꼬레 99. 맞나? 아이씨! 꼬레꼬레 꼬부기 꼬레꼬레 99 코드 없는데요?
그러면 안 되는.
날라갔네요.
어떻게?
아, 이게 오늘 버그예요?
포켓몬 칸에 없어요? 몰라요. 포켓몬 칸에 없어요.
아, 나 볼로 아예 안 던졌는데요?
아까 쪼미님도 그랬으니까.
좋은 거였어요?
모험노트. 아예 별로 안 좋은 거였어.
근데 이렇지.
아, 그냥 RAID 이겼다. 이렇게만 나오네요.
뜨네.
그치, 던지질 않았는데.
그치.
<laughs> 그치, 잡힐 리가 없죠. 몰랐네.
여기 두 개 마저 하고.
여러분도 알고 계세요? 여러분도 알고 계세요? 알고 계세요? 알고 계세요?
우리 계정 딴 거 꺼내가지고 여기 한번 다시 해보자.
이게 왜 살아있냐고. 그러네. 완료가 안 돼 있네. 이 ENTEI가 그대로 있어.
보상은 받았는데요?
보상 받았고.
하면서 교환이나 할까요?
이걸로 나와요?
아니요? 아니요. 그 RAID 패스는 사용했다. 사용한 거 V 표시만 나여 있고.
패스라.
우와. 이렇게 방송을 만들어.
<laughs> 재밌네, 이거. 여러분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? <laughs> 얘기 좀 해주지. 어? 아까 파인 챙기라고 하는 놈 나와라. 아, <laughs> 진짜.
아이패드를 바꾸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하... 고생하셨습니다. 다 잡으셨죠? 이로치는 하나씩 다 나왔죠?
아니요, 못 잡아요.
아, 안 나왔어요? 여기 안 나왔어요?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요새?
문제 있다니까요.
여기서 난 발 빼겠어?
아, 나오긴 나왔죠.
짜잔! 아유, 뭐야.
오!
아, 이 녀석.
아,
아니, 이 녀석만.
자, 가시죠.
그래, 100은 나왔잖아.
아, 105, 딱 보고 105 쳐야죠. 루피씨랑 똑같이.
나머지 공부하실 분 찾으시는데 여기서.
아니, 왜 이게만 나오는 거야?
자, 다음. 이렇게 보고 가시고, 다시 뛰면 형 나.
50분 남았는데
아, 진짜 궁금해 정도로 잘했다.
잘 놀다 갑니다. <laughs> 잘 놀다 갑니다. 백도 구경했고 이로치도 많이 구경했어요. 저도 구경은 했는데. <laughs> 아,
가게 어디 가요? 같이 가야지.
그래요.
안 나왔거든요.
유튜브 각은 다 뽑았어요, 이미. <laughs> 편하게 해야지. 아, 유튜브 각은 나왔어. 오히려 좋아.
이보다 더 나을 수 없다.
오히려 좋아.
그래서 아니,
떴어요? 안 뜨셨구나. 내 거다, 이거.
지금
1904. 와, 마무리 1904 아주 고맙다, 진짜.
속보가 들어왔는데 그때 안 깨진 거 있잖아요.
와. 예.
다른 분도 한 명 구한 적이 있다 했잖아요.
예.
그거 깨졌다고 한번 가보라고 45분 전에 톡이 와 있는데 이걸 이제 봤네요.
<laughs> 아, 근데 그거 깨면 또 다른 애 아니야?
모르겠어요, 그거.
아, 그죠? 근데 그거 궁금하긴 하다.
네.
과연 그 똑같은 CP로 나오나?
근데 갔죠? 아, 이는 갔습니다.
이게 야, 그럼 나 아까 시작을 역백으로 시작한 거네? 몰랐네.
시작부터 900 나왔어요?
1900, 그게 역백이야?
그게 어떻게 알고 있는데. 아, 이거 냄새가 났네 벌써.
자, 시작이 이제 역백으로 시작했고,
거의 아, 제 부캐가 있네요. 잠깐만요. 꺼져, 이거 끄고. 안 켜, 씨발.
잡았고, 마지막 역백급이라고 하네요. 나 지금 알았네. 아, 이게 11, 아, 0, 10, 10, 11이야? 근데 여러분, 나 이게 역백이야, 그러면?
잠깐만, 이렇게 하면서 친구
이게 역백이야?
추가.
<laughs> 아, 나 이제 알았어. 아, 역백으로 시작했었어. 아.